오늘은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부터 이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기뻐하며 경배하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에는 사람의 존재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존재 목적이다라고 설명해주고 있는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그 강연, 강연가 김창옥 교수가 기뻐하는 것과 기뻐하시게 하는 것의 차이점에 대한 어, 강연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그 가운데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족 구성원이 엄마를 기뻐한다면, 엄마를 기뻐한다면 엄마가 어디 갔다가 집에 들어오는 순간 아이들의 표정도 그리고 남편의 표정도 집안 분위기가 밝아진다라는 거예요. 엄마가 기뻐하는, 엄마를 기뻐하는 남편이라면 어, 자기 왔어 그러면서 밝아지고 아이들도 엄마 그러면서 이제 달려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족이 엄마를 기뻐하기보다 엄마가 가족들에게 있어서 기뻐하시게 하는 존재라면, 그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엄마가 나가야 집이 환해진다라는 거였어요. 그런 거잖아요. 그 집에 있으면 어떻게 하면 엄마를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청소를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저희 집 이야기 아닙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 뭐 해야 될까? 이렇게 하다가 엄마가 나가면 이야! 이러면서 기뻐하고, 이게 다르다라는 거예요. 기뻐하는 것과 기쁘시게 하는 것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누군가를 기뻐한다라는 것은 자유와 즐거움 그리고 자발적 의미와 진심이 느껴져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에 반해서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의무라는 단어가 느껴져요. 그리고 부담과 긴장감, 타의적인 감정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를 하나님과 관계인 신앙에 대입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서두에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도 나누었듯이 성경을 보아도 하나님을, 하나님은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 당신을 기뻐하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성경 속에도 하나님은 나를 기쁘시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나를 기뻐해 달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게 성경에 흐르고 있는 흐름인 것 같아요. 내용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오늘 본문 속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 차이와 필요를 말씀하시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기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만 하고 있습니까? 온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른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탈환하고 그곳에 궁궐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면서 뭔가 이게 딱딱딱딱 맞아떨어지듯이 다윗의 왕권이 공고해지기 시작합니다. 기가 막힌 성을 탈환하고 그곳에 성을 만들었습니다. 때마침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전쟁도 승리했습니다. 백성들의 다윗을 향한 시선은 좋아질 수밖에 없었겠죠. 역시 다윗, 다윗 최고. 이제 다윗은 생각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보관되어 있던 하나님의 궤, 언약궤를 이제 준비되어져 있는 수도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서 가까이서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정치 종교의 중심지로 만들 뿐만 아니라 굳건히 세워서 이제는 종교적인 권위까지도 확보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궤를 옮기는 첫 시도 중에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새 수레에다가 궤를 싣고 옮기던 중에 나곤의 타작마당이라는 어떤 지역을 지날 때, 한 포인트가 되어지는 지점을 지날 때 갑자기 수레를 끌던 소들이 뛰어서 언약궤가 떨어질 처지가 되는 겁니다. 흔들흔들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 수레를 끌고 있던 웃사라는 사람이 그 언약궤를 안 떨어지게 하려고 막 잡은 겁니다. 잡았더니 웃사가 즉사합니다. 그 즉시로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중요한 것은 이를 본, 이 상황을 전체를 바라본 다윗은 두려움에 떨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는데요. 사무엘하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언약궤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알았어요. 언약궤를 옮기기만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좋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착착착착 진행을 해서 옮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았던 변수가 일어나서 사람이 죽어버렸어요. 그러자 두려움을 느낀 다윗은 결국 언약궤 이송하는 것을 멈춰버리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삼 개월간 언약궤를 두게 되었어요.
그냥 방치해 놨습니다. 무서움에 떨면서 더 이상 못 옮기겠다, 안 되겠다, 내버려 둔 겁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나서 삼 개월 후에 다시 안전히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고, 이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춤추는 다윗의 모습을 설명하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포함한 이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왜 첫 번째 언약궤를 옮기는 부분에서 사건이 발생했을까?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것인데 거룩한 일인 것 같은데 왜 사람이 죽고 왜 갑자기 손은 띄어버리고 왜 이게 순적하게 일이 진행되어지지 않고 문제가 생겼던 것일까 궁금할 수 있어요. 또 어떤 차이점이 있었기에 첫 번째 시도에서는 실패했지만 삼 개월이 지난 후에는 아무런 문제 없이 언약궤를 옮길 수 있었던 것일까? 하나님을 기뻐한 다윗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했던 다윗에게 그 해답이 있습니다. 답이 있어요. 우리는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졌고 다윗이 이를 기뻐하며 춤을 춘 해피엔딩과 함께 본문 속 첫 번째 언약궤 옮김이 실패하고 삼 개월간 늦어진 분명한 이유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윗이 춤췄대, 언약궤가 들어갔대, 이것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앞서 있었던 왜 실패했대? 왜 그때는 안 들어갔대? 못 들어갔대? 궁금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를 한번 보길 원하는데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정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아멘. 첫 번째 언약궤 옮김을 준비하고 진행하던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기뻐하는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삼 절을 한 번 더 보기 원하는데 삼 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옮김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옮겨 싣고. 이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궤를 평안하게 어떻게 보면 최고의 예우를 다해서 옮기고자 했던 다윗의 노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면 하나님이 무엇을 명령하셨고 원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아서 그것을 제대로 따랐어야 합니다. 여호수아 삼 장 육 절을 한번 보시죠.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차이가 있습니다. 언약궤를 옮길 때 레위 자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옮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법이었습니다. 언약궤는 쉽게 이야기하면 수레에 싣는 게 아닙니다. 소가 끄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들이 어깨에 짊어매고 나아가서 옮겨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이 탈취했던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낼 때 사용했던 방식을 그대로 답습해서 그것을 따라서 운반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이 옮겼던 방법 그대로 하나님을 기뻐한다라는 사람이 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 특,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이 블레셋 사람들이 했던 방법을 다윗이 하고 있는 거예요. 새 수레에다가. 상대방을 기뻐하는 사람은, 더 쉽게 설명할게요. 아내를 사랑하는 사람은, 아내를 기뻐하는 사람은 외식을 가도 아내가 기뻐할 만한 외식 장소로 데리고 갑니다. 생소하신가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다윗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모른다? 이때만큼은, 언약궤를 처음으로 옮기고자 시도했던 이때만큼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다윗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본문 일 절을 한번 보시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일을 엄숙하고 큰 행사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위엄을 많은 사람에게 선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의 뜻도 명확히 확인하지 않았던 다윗임을 생각한다면 그의 마음 한켠에는 이 과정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나의 헌신을 드러내는 좋은 기회야, 더 나아가서는 왕권을 공고히 해야 되는 나에게 이것은 최고의 기회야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 많이 불러 모아 하나님의 궤가 성으로 들어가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러고 있으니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갑자기 수레를 끄는 소들이 뛰고, 수레를 몰던 웃사가 언약궤가 떨어지지 않도록 잡았다가 죽고, 영광스럽고 위엄 있을 것이라 생각했던 행사는 모두 수포로 돌아가고, 다윗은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마저도 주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 다윗의 모습이 달라지니 결과가 달라집니다. 다윗의 모습이 달라지니 결과가 달라져요. 성도님들과 함께 본문 십이 절을 한 번 더 읽기 원하는데요. 십이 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가운데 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기뻐하면 문제의 요인이 사라지는 것이구나라는 묵상을 했습니다. 기뻐하면 문제의 요인이 사라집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것에 대한 부분은 오늘 우리가 보았던 본문을 포함해서 사무엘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열다섯 절에 걸쳐서 상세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죽고, 이렇게 해서 두려웠고, 이렇게 해서 뭐 했고 춤췄고 행복했더라, 뭐 이렇게 열다섯 절에 걸쳐서 내용이 쭉 설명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열다섯 개의 구절로 구성된 나름 긴 내용 중에 다윗이 기뻐했다는 표현이 몇 번 등장하는 줄 아십니까? 단 한 번 등장합니다. 십이 절에 등장하는 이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십이 절은 언약궤를 옮김의 후반부입니다. 두 번째 옮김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이는 무엇을 설명하는 걸까요? 언약궤를 옮기는 첫 번째 시도 때의 다윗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행위였음이 증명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레를 준비하고 사람들을 모으는 것에만 집중했던 겁니다. 그런데 언약궤가 안전히 옮겨진 두 번째 시도는 첫 번째 시도와 달랐습니다. 다윗이 하나님만을, 하나님을 기뻐만 했는데 그랬더니 이 일이 문제없이 진행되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시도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됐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면 문제의 요인이 사라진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하나님께 서운한 감정이 들 때가 있어요. 저에게도 그래요. 아, 하나님 좀 너무하십니다. 하나님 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이렇게밖에 못 해주십니까? 라는 서운한 감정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에게도 문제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당면한 문제와 같이 두려움을 느낄 때도 있고, 상황 가운데 낙심이 될 때도 있고, 근심 걱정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서 좌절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저는 이렇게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 발버둥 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 발버둥 쳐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일하여 주세요. 하나님 일하실 수 있잖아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표현된 하나님의 이끄심임을 나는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자 발버둥 칩니다. 찬양으로 고백할 때도 있고 큰 소리로 고백할 때도 있고, 저는 답답할 때 사실은 우리 예배당 오 층 제일 오른쪽 끝에 혼자 와서 기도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아무 기도도 하지 않아요. 침묵 가운데 기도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과정을 거쳐요. 하나님을 업신여기거나 하나님을 불신하지 않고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도록 회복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하나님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위로 문제가 해결되던가요? 전 안 되던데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땀 흘리면 괜찮아진다? 누군가가 나에게 힘들지, 어렵지, 상황에 문제가 있지, 하나님의 일을 위해 땀 흘리면 괜찮아질 수 있어, 회복될 수 있어. 전 안 그렇던데요. 그렇게 안 되던데요. 오히려 그렇게 할 때마다 자기 만족이거나 자기 세뇌로 느껴지더라고요. 오히려 사람으로 인해 상처받고 물질로 인해 유혹받고 어려움에 당면하여 지치고 힘들고 낙심될 때, 하나님께 서운한 감정이 들고 두려운 마음이 들 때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니까 괜찮아지던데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감정이 회복되니까 봉사 열 시간 하는 것보다, 그래서 낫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말보다 더 빨리 회복되더라고요.
예배를 드려도 문제를 위한 예배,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예배, 나의 만족을 위한 예배가 아닌 오롯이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예배로 나아가서 다윗과 같은 시선의 분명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눈물도 닦아주시고 아픔을 회복시키시고 잘못된 마음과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던데요. 그것이 가장 빠르고 완벽한 방법이던데요. 여러분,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감옥 속에 있었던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욥을 생각해 보시죠. 그리고 사울 왕을 피해 도망다니던 때에 다윗을 생각해 보시죠. 그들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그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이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세움을 받았던 이들인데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었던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그들이 나 전도 백 명 했잖아, 나 복음 전파 천 명 했잖아, 나 땀 흘렸잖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나 이렇게 했잖아, 이때가 아니라 그들 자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궤를 옮겨야 되는 상황과 두려움의 감정, 감정 속에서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뻐하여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셔야 돼요. 이어서 성도님들과 본문 십오 절을 한 번 더 읽기 원하는데요. 본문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저는 본문 가운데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기뻐하며 문제를 넘어 일하시는, 기뻐하면 문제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구나라는 묵상을 했어요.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면 문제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구나. 두 번째 시도만에 언약궤가 아무런 문제 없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다윗의 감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감정을 춤으로 표현했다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그 춤이 누가 보아도 각지고 우와 멋있다, 오 최고, 이런 춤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가 좋아서 어쩔 줄 몰라서 펄쩍펄쩍 뛰고 뭔가 구성도 없고 뭔가 멋도 없고 그냥, 그냥 막 어린아이 같이 그런 춤이었던 것 같아요. 이 모습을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은 더 상세히 표현하는데요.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긴지라.
이 춤이 일국의 왕으로서 왕권을 강화해야 할 사람이 출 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미갈, 다윗의 아내거든요. 아내의 눈으로 봤을 때 한심스러울 정도의 춤이었던 것 같아요. 뭐 춤을 저렇게 추나, 아우 진짜, 아우, 자기야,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다윗에게 있어서 이 춤은 백성들의 눈에 들고자 추는 춤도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춤도 아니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을 기뻐하기에 나오는 행동이고 모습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뻐하니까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니까 그 감정에 충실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그냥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다윗의 주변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다윗 주변의 이스라엘 족속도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한 번 더 보시죠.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아내는 업신여겼을지 모르지만 왕권을 공고히 해야 할 시점에 다윗에게서 가장 중요한 대상인 백성들이 춤을 추며 다윗을 보며 함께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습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다윗이 춤추는데 같이 기뻐하는 거예요. 에이, 춤을 저렇게 춰. 아니야. 너무 같이 좋아하면서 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다윗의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그 다윗 왕을 보며 더 든든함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우리 왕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왕이구나. 하나님을 기뻐하는 왕이구나. 근데 그 하나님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시잖아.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우리 왕과 함께 하시면 우리나라는 더 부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그 어떤 무기를 얻는 것보다 더 기뻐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영적 안정감을 더 느끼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을 기뻐했을 뿐인데 다윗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주어짐을 십오 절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기뻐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내 노력에만 매달리고 있습니까? 현대 목회학에서 학자들은 열심히 봉사하면, 금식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는 식의 신앙 태도가 무의식적으로 은혜보다 행위를 앞세우는 위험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종교적 자기의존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종교적 자기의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승리하는 방법이야. 내 생각이 맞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정작 하나님은 전혀 기뻐하지도 않으신데 자신의 뜻과 판단에 따라서 블레셋이 사용했던 운반수레보다 더 큰 걸 준비해야 돼, 새 수레를 준비해야 돼 라고 생각하며 실천했던 첫 번째 시도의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는 있지 않은지 우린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점검하셔야 됩니다. 나는 진짜 하나님을 기뻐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만족하며 이제 됐다라고 손 놓고 있지는 않은가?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를 드렸는가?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며 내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예배를 드리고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지는 않은가? 점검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이제 치열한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데요, 바라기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감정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이끄심을 경험하고 그것이 간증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이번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